정의당 김종민의 슬로건은 다르다 김종민입니다. 이제는 정의당입니다. 정의당의 정치, 김종민의 정치는 다릅니다. 먼저 저 김종민의 정치가 다른 것은 당당함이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권 반칙을 통해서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는 정치를 주장하고 만들어갈 때, 민주주의를 훼손하며 개혁을 훼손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정치를 추진해야 할 때, 김종민 정의당의 정치는 당당함이 그 정치, 당당함 그 자체의 정치였습니다. 저는 저의 기득권을 버리고 비례대표라는 기득권을 버리고 지역에 출마를 했습니다. 은평 지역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 위해 지역에 출마하였습니다. 기득권을 버릴 줄 아는 그런 당당한 정치, 김종민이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김종민의 정치는 속도가 다릅니다. 먼저 대안을 내고 그 대안을 만들어가는 정치를 해왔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에 따라서 민생의 피해가 예측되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은 방역과 소독에 신경 쓰고 있는 정치를 만들어내고 있을 때 김종민은 민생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민생 파탄에 이르는 피해자들에게 직접 지원을 한다는 주장을 먼저 했고, 어, 이를 가능케 하기 위해서는 재난기본소득을 도입하는 것을 먼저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정의당의 당론으로 받아들여졌고, 이것은 지금 현재 대통령과 정부의 중요한 기조와 정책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민생을 먼저 생각하고 앞장서 대안을 제출하는 속도가 다른 정치를 김종민은 해왔습니다. 김종민의 정치는 대안이 다릅니다. 텔레그램 엔번방이 문제가 터졌을 때 김종민은 이미 세 가지 범죄에 대한, 성폭력 범죄에 대한 대안을 제출했습니다. 스토킹 방지법, 성폭력에 대한 비동의 강간죄의 도입, 세 번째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강력 처벌 조항을 둠으로써 텔레그램 엔번방 같은 사태가 더 이상 터지지 않도록 제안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십 대 국회는 이 제안에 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퉁치고 넘어가는 방식의 정치를 해왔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텔레그램 엔번방 문제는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김종민의 정치가 있습니다. 대안이 다르고 속도가 다르고 당당함이 다른 정치, 김종민의 정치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